자, 지금 사마귀 사마귀 쇼츠편도 있습니다. 한번 나뭇잎으로 오야야. 일단 제가 잡을 수는 없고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사마귀가 있던데. 안녕, 나는 김풀이야. 안녕, 나는 김사마귀야. 내가 너한테 잠시 올라탈게. 어, 어? 냠냠, come here. 떨어뜨려 볼까요? 예, 아니요. 음, 동물학대 같으니까 떨어뜨리지 말자. 알았어요, 떨어뜨릴게요. 이어, 삐. 이 분 되면 끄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찍고. 자, 바이. 안녕. 사마귀야, 바이. 한 번만 인사해줘. 어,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야. 아, 그렇구나. 바이.